안녕하세요, 잉크입니다. 오랜만에 만년필 리뷰로 돌아왔어요. 이전에 다룬 파이로트와 펠리칸사는 각각 일본, 독일 브랜드였는데 이번에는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브랜드죠. 오로라사의 88 모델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원래 나라별로 브랜드들이 가지고 있는 전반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일본이랑 독일 펜들은 무던한 외관에 기본적으로 부드러운 필기감을 추구하고 실용성에 중점을 두는 편이에요. 일본 펜은 가격도 굉장히 좋고요. 반면에 오늘 소개해드릴 오로라를 비롯한 이탈리아 브랜드들은 그 반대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예쁩니다. 그리고 비싸요. 필감도 엄청 특이해요. 부드러움을 미덕으로 삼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여기에 적응을 못해서 이상한 브랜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이탈리아 장인 정신에 한번 빠지면 역시나 헤어나오기가 힘들어요. 그럼 같이 펜을 한번 보실까요? 빠밤! 이 펜이 오로라사의 88입니다. 오로라의 대표적인 모델 중 하나예요. 제가 친구 펜을 하나 빌려왔는데 이 모델은 옵티마 블루 오롤로이드입니다. 현행 기준으로 88이나 옵티마나 동일한 nib을 쓰기 때문에 둘 중에 어떤 것을 살지 선택할 때는 외관이 큰 요소로 작용할 것 같아요. 그럼 가까이서 두 개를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일 큰 차이점은 88은 시가 모양처럼 유선형을 띠고 있고 옵티마는 flat top이라고 해서 펜의 앞뒤가 납작하면서 옆라인도 통통하게 휘어져 있습니다. 88이 더 얄쌍해 보이긴 하지만 실질적인 길이는 결국 흡사해요. 둘 다 굵기는 M800 정도, 길이는 M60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캡을 빼서 nib 크기를 보면 얘들은 M600보다는 M800급인 게 자명해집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나사선이 굉장히 뒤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다른 펜들보다 덜 도드라져서 손가락이 그 위에 위치해도 특별히 불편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두 펜 외에도 모델들이 많지만 오늘은 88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맨 처음에 88 모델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었어요. 1950년 언저리에 당시 hooded nib이라고 해서 그 유행하던 모습을 원래 따랐었는데 80년대 88 모델을 복각을 하면서 이런 노출된 형태의 nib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한 번의 변화가 있어요. 이탈리아 펜들은 마냥 부드러운 필기감을 추구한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현재 모델에 비해서 오리지널 nib은 nib의 분할된 부분, tine이라고 하는 여기가 훨씬 길고 얄쌍했어요. tine이 길면 어떻게 되는가? 같은 힘을 가했을 때 tine이 더 많이 움직이겠죠. nib은 탄성이 있다 해도 금속이기 때문에 일정 이상의 변형이 되면 돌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자칫하면 슬릿이 영구히 벌어진다든가 왼쪽 오른쪽 tine이 뒤틀리는 단차가 생긴다든가 하는 위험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오로라가 잦은 수리 요구에 nib을 더 짧게 만들기 시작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nib이 길면 다루기가 더 까다롭긴 하지만 그만큼 섬세한 필감으로 보상을 받습니다. 원래 오로라 nib은 특유의 사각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흔히들 연필 같다고 표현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로 nib이 길어져서 종이와 tipping의 상호작용이 증폭되어서 느껴지고, 두 번째로 의식 중이든 무의식 중이든 필압을 좀 덜 주게 되어서 필기감이 더 잘 느껴지게 돼요. 그 두 가지 요소에 의해서 롱타인 버전의 오로라 필기감에 현행과는 작지만 큰 변화가 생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 펜을 2016년도에 중고거래를 통해서 구매를 했었는데요. 한정판도 아닌 기본형 88, 그 중에서도 롱타인 모델을 샀던 이유는 100% 오리지널 연필 필감을 느끼고 싶어서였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nib의 모양이랑 그로 인한 필기감의 변화를 말씀드렸던 거고요. 이제 나머지도 전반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크기는 굵기 M800, 길이 M600 정도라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 제 모델은 블랙 레진 body에 금속 캡, 뭐 크롬이겠죠? 금속 캡이 달려있어요. 캡까지 다 레진인 것도 있고 금색이나 은색이 도색된 모델도 있는데 88만큼은 캡이 금색인 게 제일 클래식하고 예뻐 보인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저는 별 생각 없이 이 버전을 들인 뒤에 세뇌당한 편이에요. body가 레진이라 그런지 펜 자체는 꽤 가볍습니다. 필러가 펠리칸에서도 많이 본 피스톤 필러 방식인데 이렇게 가벼우려면 필러가 황동이 아니라 플라스틱이어야 할 거예요. body가 가볍기 때문에 금속 캡을 씌우면 무게중심이 뒤로 훅 쏠립니다. 전체 레진이면 괜찮겠지만 저는 좀 피로도가 증가하는 느낌이라서 잘 안 꽂고 쓰는 편이고요. nib은 롱타인 버전의 14K 금, 예전 nib에는 오로라라는 단어도 안 써져 있어요. 너네 다 알지? 이런. 뒤를 보시면 F nib이고 안에는 오로라 블랙을 넣어서 매치했습니다. 오로라의 특징 중 하나가 이렇게 잉크창이 투명하게 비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너무 예쁜데 <laughs> 이 부분이 내구도가 약해서 크랙이 굉장히 잘 생긴대요. 심한 경우에는 만년필 세척하다가도 난다고 하는데 다행히도 아직 제 펜은 별탈 없습니다. 가끔가다 카트리지랑 컨버터를 쓰는 88도 보이는데요. 그건 스몰 버전이라고 하고 피스톤 필러가 장착되어 있는 게 라지 사이즈예요. 라지가 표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만년필을 실제로 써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물론 현재 생산되는 88, 옵티마, 탈렌티움 다 정말 좋은 라인업들이고 특유의 사각거리는 필감 모두 가지고 있고요. 특히 시즌별로 정말 아름다운 한정 배럴들이 나와서 눈을 즐겁게 해주지만 민자 88 롱타인에서 역설적으로 오로라가 지켜온 정신을 엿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계속 마음이 가고 아껴주는 펜을 소개드렸어요. 제 건 너무 많이 써서 많이 매끄러워졌는데 똑같은 아이를 EF nib으로 딱 하나만 <laughs> 더 가지고 싶어요. 자칫하면 획일화될 수 있는 필기감 분야에서 독보적인 라인을 구축한 오로라 같은 브랜드들이 더 더 생기면 좋겠습니다.